삼킴장애의 개념과 재활치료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삼킴장애가 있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삼킴장애의 개념과 재활치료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효과적인 재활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킴장애의 개념과 치료. 한자어로 연하란 음식을 삼킨다는 뜻인데, 삼킴장애 또는 연하장애란 음식물을 입에서 씹고 삼켜서 인두와 식도를 거쳐 위로 보내는 과정 중에 이상이 발생한 것을 말합니다. 삼킴장애가 발생하면 음식물이 기관지로 잘못 들어가 흡인성 폐렴이나 질식이 발생할 수 있고, 음식물의 섭취 제한으로 영양 불량 상태가 될 수 있으며, 물이나 주스 같은 액상식품의 섭취가 제한되어 탈수가 유발될 수 있고, 먹는 즐거움이 상실되어 삶의 질이 저하됩니다. 삼킴장애의 재활치료는 음식물을 먹기 전 다양한 감각 자극을 제공하여 원활한 삼킴을 위한 준비를 해줌으로써 흡인으로 인한 이 차 합병증을 예방하고, 연하와 관련된 운동을 통해서 저하된 근력과 움직임을 향상시키기 위해 시행됩니다. 또한 환자에게 적합한 자세와 삼킴 기법을 교육함으로써 음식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먹는 즐거움을 통해 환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구강 청결. 입으로 음식을 섭취하지 않으면 침 분비가 감소하면서 자정작용이 저하되므로 구강 내 청결 상태가 나빠집니다. 뿐만 아니라 입안에 더러운 것이 흡인될 경우 폐렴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삼킴장애 환자들은 입안을 청결하게 하고 항상 촉촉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아, 잇몸, 혀 등의 칫솔질을 하는 것은 입안을 청결히 해줄 뿐 아니라 환자의 의식 수준과 구강의 감각을 회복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치석을 제거하고 혀 클리너로 설태를 제거하는 것이 좋으며, 가글링을 할 수 있는 환자는 소독액으로 가글링을 시행하고, 가글링을 하거나 소독액을 뱉는 것이 어려운 환자는 거즈에 소독약을 묻혀서 입안을 닦아줍니다. 마사지. 삼킴작용과 연관된 얼굴과 구강 근육의 긴장도를 높이고 감각 인식을 증진시키기 위해 마사지를 시행합니다.
마사지는 입가에서 시작하여 그림과 같은 방향과 순서에 따라 볼 부위와 목 부위에 이를 때까지 부드럽게 진행합니다. 참고로 마사지는 식사 전에 시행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식사 직후에는 하지 않습니다. 인두 감각 자극 훈련. 이 훈련은 전구개 활 부위에 차가운 것을 반복하여 문질러 줌으로써 삼킴 반사를 유발하기 위해 시행하는데, 식사 전에 마사지와 함께 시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본 훈련을 위해서는 차갑게 얼린 서랍자가 필요한데, 이것은 거즈에 싼 서랍자를 물에 담갔다가 물기를 뺀 다음 비닐 장갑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사용합니다. 시행 방법은 먼저 환자가 입을 벌린 상태에서 차가운 서랍자로 입천장과 입안벽, 혀를 문지르고 두드리고 눌러주어 마비된 입안을 자극합니다. 이어서 목젖 양쪽 고랑을 아래 위로 천천히 오 회씩 문질러줍니다. 훈련은 한 번에 오 분 정도씩 하루 삼, 사 회 정도 시행하는데, 입안을 자극할 때에는 구강 점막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연하 훈련. 다른 근육과 마찬가지로 음식을 삼키는 작용을 하는 근육들도 훈련을 통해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으므로 아래의 운동들을 하루에 오 회에서 십 회 정도 꾸준히 시행합니다. 목 운동. 바르게 앉고 턱을 목에 붙이는 자세를 만듭니다. 고개를 좌우로 돌리기를 십 회 반복합니다. 고개를 아래 위로 움직이기를 십 회 반복합니다. 입술 운동. 아, 에, 이, 오, 우를 소리내면서 입모양을 만드는 것을 십 회 시행합니다. 입술을 꼭 다무는 것을 십 초간 시행합니다. 빨대로 바람 부는 것을 삼십 회 시행합니다. 혀 운동. 혀 내밀기를 삼십 회 시행합니다. 혀로 볼 밀기를 이십 회 시행합니다. 혀로 앞니 밀기를 이십 회 시행합니다. 후두 올리기 운동. 낮은 목소리로 길게 아 하는 소리를 십 회 냅니다.
이어서 아, 아, 아 하는 소리로 목소리를 올렸다 내리는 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호흡 근육 강화 운동. 복식 호흡을 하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는 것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 노래 한 곡을 소리내어 끝까지 부릅니다. 성대 오므리기 운동. 두 손을 마주대고 힘껏 누르면서 짧게 아 하는 소리를 내는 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침대를 누르면서 오 초 동안 아 하는 소리를 내는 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쉐이커 운동. 이 운동은 목 근육을 강화시키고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쉐이커 운동은 하루 세 번씩 매일 실시합니다. 먼저 바닥에 똑바로 눕습니다. 어깨는 그대로 둔 채 고개만 들어 올려 발끝을 보는 자세를 일 분간 유지하였다가 일 분간 휴식하는 운동을 총 삼 회 연속적으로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고개를 들었다가 내려놓는 운동을 휴식 없이 삼십 회 반복해서 시행합니다. 쉐이커 운동을 할 때에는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고 고개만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삼킴장애의 개념과 재활치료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